안녕하세요. 어린이집 교사 포천라이프입니다. 삼월 이십팔일 월요일, 배즙을 먹고 출근 준비를 합니다. 어린이집에 출근해서 이번 주 일정을 확인합니다. 화요일은 교사회의, 수요일 생일 파티, 그리고 목요일에는 상담 설문지를 준비해야 해요. 이번 주 등원 차량 지도를 나갑니다. 여덟 시 십 분에 나가야 해서 빨리 준비해야 해요. 차량 가기 전에 교실에 있는 식단표를 바꿔놓습니다. 오늘 아침 간식은 청포도네요. 지역사회 연계활동으로 어린이집 주변을 산책합니다.
얘들아, 이거 대왕 마시멜로우도 구경 한번 해, 얘들아. 안녕.
산책하고 돌아오는 길에 축사에 있는 소들도 구경했어요. 산책을 마치고 놀이터에서 숨바꼭질 놀이를 합니다. 아이들하고 술래를 정하는 중이에요.
술래를 정하자. 어, 씨앗이요. 아직 씨앗은 제가 남은 꽃 심을 때 가지러.
교실에서는 지난주부터 아이들과 함께 꽃가게 놀이를 하고 있어요.
카페 놀이 재밌었는데 혜윤이 못했었지, 혜연아.
그리고 꽃가게에서 꽃 카페로 업종을 확장했습니다.
우리 그때 머리에다가 꽃도 꽂혔지.
꽃으로 만들 수 있는 메뉴는 어떤 게 있을까 이야기 나누어 보고 메뉴판도 함께 만들어요.
그러니까 우리 메뉴 만들어서 같이 하자.
아이들 하원하고 커피 수혈을 합니다. 월요일은 힘드네요. 벌써 삼월이 다 지나갔어요. 내일 교사회의에 전달할 내용도 정리하고 사월 행사 일정도 확인합니다. 퇴근합니다. 어린이집 선생님 하루 일과 마무리는 보육일지 쓰기. 오늘 하루 어린이집에서 있었던 일들을 생각해 보면서 보육일지를 씁니다. 삼월 이십구일 화요일. 오늘도 아침은 간단히 배즙을 먹고 출근합니다. 오전에는 아이들하고 교재활동, 자로 길이 재어보기를 했어요.
오, 그렇지.
교실에 있는 여러 가지 물건들을 가져다가 길이 재어보고 비교도 해봅니다.
오, 이
꽃가게 놀이 중입니다.
꽃 카페도 하면.
개나리 꽃을 포장지로 포장하고 있어요. 그리고 꽃 카페가 열려서 제가 첫 손님으로 스테이크를 시켜 먹었습니다.
퇴근합니다. 내일은 삼월 생일 파티랍니다. 삼월 생일인 친구들한테 줄 생일책. 올해 생일책은 커다란 입체 케이크, 그리고 문지르면 여러가지 과일 향이 나는 스티커가 붙어있는 페이지도 있었어요. 삼월 삼십일 수요일. 오늘 아침은 샌드위치랑 배즙입니다. 냠냠하고 출근해요. 출근해서 생일책에 붙일 사진을 코팅하는 중입니다. 아침 차량을 나가기 전에 빨리 끝내야 합니다. 생일책에 사진이랑 그리고 어제 친구들이 쓴 생일 편지를 붙여요. 오후에는 퍼포먼스 놀이 행사도 했어요. 퇴근하기 전에 내일 미술활동 준비를 합니다. 습자지로 민들레 만들기를 할 거예요. 노란 민들레 잎을 만들 습자지. 습자지를 적당한 크기로 잘라줍니다. 아이들에게 보여줄 습자지 민들레 만들어 보기. 습자지를 돌돌돌돌 말아서 구겨줍니다. 습자지로 하나 더 만들어 붙여주면 민들레꽃 완성! 민들레 잎은 뾰족뾰족하게 색연필로 그려줍니다. 퇴근하려고 하는데 연간 교재 가져가라고 해서 정리를 합니다. 교재를 종류별로 분류합니다. 어린이집에서 일하다 보면 이런 단순 작업이 굉장히 많습니다. 분류해 놓은 책들을 차곡차곡 정리합니다. 이 교재는 제 사물함으로 쏙 들어가겠죠? 연장반 선생님이 도와주셔서 일이 금방 끝났어요. 퇴근합니다. 차량 동승자 보호 교육을 들으라고 해서 온라인 교육을 듣는 중입니다.
삼월 삼십일일 목요일. 오늘 아침은 초코 도나스랑 배즙입니다. 맛있게 먹고 출근해요. 어제 놀이터 옆에서 발견한 민들레. 아이들이 꽃 피는 것 보고 싶다고 해서 캐오기는 했는데 제가 식물 저승사자라서 불안합니다. 아이들과 습자지로 민들레 만들기 활동을 합니다.
뾰족한 이파리를 이제 한번 그려보도록 할 거예요.
민들레를 관찰하면서 민들레 잎을 따라 그려보았어요.
어떻게 그리면? 그렇지, 맞아. 그렇게 그려주면 돼. 어?
내일 가정으로 보낼 자가키트, 그리고 상담 설문지, 안내문을 준비합니다. 올해 상담은 방문 상담으로 진행할 예정이에요. 코로나 이후로 거의 삼 년 만이네요. 부모 상담. 상담이라는 단어만으로도 부담감을 가질 선생님들이 계실 텐데 상담, 그게 어렵고 부담스럽진 않습니다. 특히 일 학기 상담은 부모님의 이야기를 듣는 시간이기도 해요. 가정에서는 어떻게 지도하시는지, 또 가정에서 선생님이나 특별히 친구들 이야기는 하는지, 가정과 원에서의 일관적인 지도가 중요하잖아요. 너무 부담 갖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나보고서 운영계획서를 좀 수정하라고 하더라고요.
오늘 아이들이 만든 습자지 민들레를 벽면에 전시합니다. 집에 와서 보육일지, 그리고 가정통신문, 소식지를 쓰면서 하루를 마무리합니다. 사월 일일 금요일, 배즙 먹고 출근 준비를 합니다. 출근합니다. 역시 금요일은 바쁩니다. 퇴근하기 전 가정통신문이랑 주간 계획안 업로드하고 다음 주 일정도 정리해봅니다. 다음 주는 식목일, 부모 모니터링, 그리고 부모 상담 준비도 해야겠어요. 바쁠 예정입니다. 퇴근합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어린이집 선생님의 한 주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도 해주시면 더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